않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안 나오고 있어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어요. 네, 가뇽 선수도 지금 출전하지 않고 있는데, 가뇽도 어, 저희가 만나봤는데 어, 한국 국민들에게 인사를 좀 전해달라는 얘기를 했고, 어, 특히 이 파비오 카레타 선수는, 이태리 선수는 그 한국 국민들에게 인기가 자기가 좋지 않냐 물어보더군요.
네.
그리고 한국인을 사랑한다. 그리고 이번 대회 김동성에게, 어, 지금 이승재가 김동성이 나오네.
예, 김동성이 그냥 나갑니다.
어, 혼자 가는데요?
예, 게임 끝나는 것 같은데요.
저 끝나네요. 이대로 끝나는 모양입니다.
네네.
지금 안 따라가죠?
그대로 가야 됩니다.
안 따라갑니다.
예, 예.
이승재가 두 번째 있고 김동성이 자, 빨리 가는데요.
그대로 가야 돼요.
거의 반바퀴입니다.
예.
아, 재밌는 현상인데요.
두 바퀴 만에 지금 거의 한 바퀴를 잡는데요.
허허. 자, 자, 지금 이 전명규 감독이 또 새로운 작전인데요.
예, 예.
자, 김동성이 지금 거의 한 바퀴를 따라갑니다. 자, 한 바퀴 따라가는군요. 자, 그렇죠.
예, 일 등은 이미 김동성 거예요. 네.
됐습니다. 김동성 한 바퀴를 앞서 있고 추월합니다.
예, 예. 예, 또 남아네요.
추월합니다. 자, 대단합니다. 한 바퀴를 앞서고 추월을 합니다. 자, 원맨쇼인가요? 관중들 지금 입을 벌리고 지금 노잼을 쳐다보고 있고, 저희 옆에 에이비씨 방송이라든지 캐나다 방송의 중계석 전부 일어나 있습니다.
예. 예, 전부 일어났어요.
자, 못 보던 광경이거든요.
예, 저게 스포츠 정신이죠.
그렇죠.
힘이 있을 때 끝까지 가야죠.
한 바퀴 반을 지금 앞서 있습니다.
네네.
김동성이 한 바퀴 반, 나머지 일곱 바퀴 여유가 있는데, 아, 작전이 들어맞나요?
예, 그렇습니다.
빨리 가는 작전.
카메라맨들도 어디를 잡아야 될지 지금 몰라네요.
그래요. 지금 보시는 김동성이 일 위인데, 아, 막간형을 저희가 어제 만났는데, 막간형이 그런 얘기를 하더군요.
예. 네.
이번 대회 캐나다 선수가 우승을 했으면 좋겠다.
네.
하지만 객관적으로는 지금 보시는 김동성이 아마 우승할 것이다. 이런 예상을 간용이 했습니다.
네. 네네.
자, 김동성이 거의 한 바퀴 반을 따라서 지금 다섯 바퀴 남아 있습니다. 지금 금메달입니다. 금메달.
예, 지금 이, 삼, 사 위 싸움이에요.
그렇죠.
네.
이승재가 지금 마지막에 있고, 자, 일단 김동성 들어오는 거를 여유 있게 좀 볼까요?
아주 편안하게 가고 있어요.
네. 자, 한쪽 쭉 바깥쪽 쳐다보면서 거의 한 바퀴에서 반 바퀴, 한 바퀴 반입니다, 지금. 세 바퀴 남아있습니다.
예, 러스 스미스가 또 이 위 그룹에서 나가고 있고요.
러스티 스미스 있고, 이야, 이승재는 좀 멀어졌어요.
예.
러스티가 좀 따라갑니다만 한 바퀴 이상 있고, 자, 두 바퀴 남아있는 김동성입니다. 자, 이승재가, 자, 두 바퀴까지 따르려고 그러나 이승재가 좀 멀어져요, 지금. 러스티가 이 위. 자, 이 위권을 보여주고, 자, 마지막 한 바퀴 김동성입니다. 한 바퀴 이상 지금, 김동성은 여유 있습니다. 여유 있습니다. 한 바퀴 이상을 지금 앞서 있는 김동성입니다. 이 위는 지금 캐나다가 따라오고 있는데요. 캐나다의 길멧. 자, 김동성 들어왔습니다. 김동성 들어왔습니다. 자, 김동성을 좀 현지 방송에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이, 삼 위 싸움이 크기 때문에 지금, 자, 캐나다 러스티 스미스가 삼 위인가요? 캐나다가 먼저 들어옵니다. 아, 캐나다의 십이 번 달고 있는 조나단 길멧이 이 위. 자, 김동성 일 위로 들어오는 모습입니다.